안녕하세요. 타로 이선생입니다. 초스피드로 보는 오늘 나의 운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것부터 1번, 2번, 3번, 4번의 카드입니다. 가장 마음에 드는 카드를 선택하여 주세요. 마음의 결정을 하셨다면 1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는요, 누군가와 싸우거나 누군가한테 내가 발을 짓밟히거나 아니면 모르는 사람한테 어깨를 부딪히는 등 사람 간에 굉장히 많은 어떤 갈등이라든가 나의 감정이 굉장히 좋지 않은 어떤 누군가와 다툼, 불화가 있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와의 다툼이 일어나지 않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점심에는 그 사람과 다시 화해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모르는 사람과 다툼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내가 그 일을 잊어먹을 만한 어떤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저녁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정말 행복하다, 기쁘다라고 생길 만한 어떤 좋은 일이 나한테 찾아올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혹시나라도 소개팅을 나가신다라고 하면은요, 상대방 쪽에서 먼저 다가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약속이 없으시다고 하시면은요, 누군가가 나한테 먼저 다가와서 약속을 먼저 잡을 것이라고도 보이고 있는 1번 타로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2번 타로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번 분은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아침부터 누군가가 나한테 다가와가지고요, 칭찬 한마디를 건네줄 수 있고요, 커피를 하나 줄 수 있고요, 오늘따라 왜 이렇게 이쁘게 입고 왔어? 오늘따라 나 자신이 굉장히 이뻐 보이네? 내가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혹시 만약에라도 썸남 썸녀를 오늘 아침에 만나시기로 하셨나요? 그러면은 점심때쯤이면은요, 그 행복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가지고요, 상대방과 친밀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직장에 있다고 하더라도요, 직장에 있는 사람들과 굉장히 많은 유대관계를 형성하고 쌓아 올릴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누구와도 굉장히 행복하고 잘 지낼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저녁에는요, 내가 용돈을 받는다거나 꽁돈이 들어올 수도 있고요. 누군가가 나한테 어떤 마음이라든가 긍정적인 베품, 긍정적인 마음을 나한테 나눠줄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아침, 점심, 저녁 전부 다 좋은 우리 2번 타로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3번 타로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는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누군가와 약간의 다툼이 있을 수 있고요. 누군가가 나를 살짝 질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오늘따라 내가 이쁘게 입고 갔어요. 그랬더니 어떤 싸가지 없는 여직원이 나를 질투할 수도 있고요. 내가 오늘 하이힐을 신고 갔는데요, 재수없게도 하수구에 힐이 빠져버렸어요.
뭐 요즘은 그런 일 많이 없다고 하지만 그럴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어쩌면 재수없게 개똥을 밟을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아침에 있었던 재수없었던 일이 점심쯤에는요 많이 풀릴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나한테 먼저 다가와서 나한테 좋은 칭찬이라든가 아니면 커피 한 잔을 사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정말 예외긴 하지만 전남친이라든가 전여친한테 나한테 연락이 와가지고요. 밤에 약간 조금 욕구가 조금 솟아오르는 그런 밤을 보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아니면 약간 잘생긴 사람, 아니면 약간 좀 이쁜 사람하고 one night 보낼 수 있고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과 어떤 밤을 보낼 수 있는 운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우리 3번 분한테 만족스러운 그런 하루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이고 있는 3번 타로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4번 타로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는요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뭔가 오늘 하루 일과가 잘 풀릴 것 같고요. 기운이 굉장히 좋아가지고요. 오늘 일이 정말 잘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은 기운이었을 뿐 뭔가 점심부터 안 풀리기 시작합니다. 뭔가 되게 지루하고요. 일도 잘 안 풀리고요. 연애도 잘 안 풀릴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따분한 그런 점심이 지나가가지고요. 저녁에는요 내가 조금 멍청한 짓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요 로또를 10만원치 산다거나 아니면 내가 갑자기 충동구매를 한다거나 내가 점심에 받았던 스트레스가 너무 강해가지고요 갑자기 폭식을 한다거나 어떤 멍청한 짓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점심쯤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 저녁에 내가 하지 않았던, 평소에 하지 않았던 어떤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어떤 멍청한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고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나 자신을 조금 컨트롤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이고 있는 4번 타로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 이선생이었습니다.